아, 안녕하십니까. 약초 부부입니다. 아, 가랑비가 이렇게 좀 내리네요. 저번에는 제가 독활 이거를 자, 잎이 안 나와가지고 뿌리만 저걸 했는데, 아, 이 잎이요, 이게 두릅의 몇 배로 맛있습니다. 이게요, 땅두릅이라고 하지요.
찍어봐, 가까이.
한번 보십시오. 아, 이거는요, 두릅보다 좀 크고 향이 참 좋습니다.
향이 엄청 진해. 이거.
옛날에 노인 양반들은 이거를 참 보약으로 이렇게 먹었다 하더라고요. 한번 보십시오. 아, 큽니다. 이렇게. 아, 이거는 두릅보다도 엄청 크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좀 발견을 해서 오늘은 뿌리는 좀 놔두고 저들이 이제 이, 이게 참 좋은 거거든요.
읽어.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제가 해드렸는데요. 독활, 땅두릅은요, 성질은 한쪽으로 치우쳐 있지 않을 정도라고 하지만 살짝 따뜻한 성질을 띠고 있습니다. 이게 독활의 맛은 달고 쓰며 의외로 맵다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볼 수 있지만 독활의 독성이 없으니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아, 오늘 우리 지인들하고 같이 요거를 좀 뒤쳐서 막걸리 한 잔 딱 비도 오고 참 좋겠네요.
이거. 응.
그리고 어떤 분이 한번 이거를 제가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한번 좀 저걸 해드리든지 제가, 아, 좀 저쪽에 또 하나 있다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기 또 있어.
어, 이 독활은요, 산에서 자라는데요, 바람에도 잘 움직이지 않는다 해서 독활이라는 이름을 지어졌다고 합니다. 어쩌쩌쩌쩌. 이쪽으로 오세요. 예, 그쪽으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비가 초록초록 이렇게 내리는데, 참 그래도 저들은 우리 집사람은 참 더 즐겨요. 이런 거를, 산행하는 거를 이렇게 굉장히 좀 즐겨요. 보면은.
뭐가 잎을 다 뜯어먹었어.
어, 어. <laughs> 이거 뭐, 뭐, 짐승이 좀 뜯어 먹었나 보네.
잎을 다 뜯어먹었어. 이것도 독활이야.
아, 어려 봅시다.
어.
어우, 여기도 있네.
저기도 있고.
아, 예, 한번 뜯어 보십시오.
어.
이거는 어린 순은 식용으로 섭취하고요.
아우, 좋다.
뿌리는 약용으로 이렇게 사용하는데 칼륨이 매우 풍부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어.
칼륨은요, 혈압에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죠. 그 밖에 단백질, 당질, 섬유질, 철분, 다양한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약용으로도 참 좋습니다. 독활에는 아스파리킨이 포함되어 있어 아스파리킨은 아미노산 중 하나로 신체 건강과 감기 예방에 참 효력이 참 뛰어납니다. 독활은 나무에서 자라는 잎, 일반 두릅에 비해 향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또 행운을 저들이 보내요. 아,
여기도 있어.
또한 독활 뿌리는요,
여기 싹이 엄청 나는데.
이 독활 뿌리는 잠시 마비시키는 통증을 완화시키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고요. 진통제, 진정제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항암효과, 당뇨에도 참 도움이 많이 되고요. 이 뿌리는 술로 담아서요, 한 일 년 후에 부부가 한 잔씩 복용하면은 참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죠. 정도 좋아지고 효력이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저쪽에도 있었는데 못 찾아.
그렇게 좀 하셨으면 굉장히 효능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보, 비가 많이 내립니다. 예? 여보세요?
응.
좀 다 들어보세요. 아, 응?
아, 이거 봐.
응.
저기 있는 거는 한참 가야 돼.
음, 그럼 오늘은 요거까지만 합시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응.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아, 예, 예. 아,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오늘 같은 날은 우리는 요걸로 해서 좀 막걸리를 한 잔 좀 같이 지인들하고 먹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보셨다가 그렇지 않으면 오늘 집에서 빈대떡이나 하나 붙여서 이렇게 사장님과 같이 이래 한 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